자,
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주방 달랄리 주세요.
이거 바로 정면.
네.
줄 수 있어요 지금?
라인 보자, 라인 보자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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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, 라인 봐봐, 라인 봐봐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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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아, 덮쳐 덮쳐 덮쳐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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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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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,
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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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
나이스. 그다음 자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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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거점 먹을게, 거점 먹을게.
그다음 그다음 그다음.
거점 먹어요, 거점 먹어요, 님들.
님들 디바 디바 까비.
와, 송 하나 송 하나 나 오지게 때렸는 거네.
자리는 빼요, 자리 빼요, 자리 빼요.
나 망치 있거든요.
네.
주방 달랄리 줘요.
오케이 오케이.
디바 보자요 디바. 디바 피반.
이동 망치 하자, 이동 망치, 이동 망치, 이동 망치 하자, 이동 망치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라인 부자 박아 놓을게요 그냥.
라인 필 라인 필.
라인 까비.
갈까 가자 갈까 갈까?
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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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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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
끼리 끼리 끼리. 안 왔어 뒤에.
라인 먼저 라인 먼저.
라인반 라인반 라인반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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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
라인 컷 라인 컷.
자, 덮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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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덮쳐.
디바 딸피.
님들 루시오 루시오.
브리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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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반.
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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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브리컷 브리컷. 디바 잡고 갈게요.
이거 메카 부술 수 있나?
디바 펑 디바 펑. 안, 안 줄게 저거.
이거 자탄에 자폭 가면 돼.
오케이.
이거 다 모여봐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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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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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빼, 얘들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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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빼 빼 빼. 모여봐. 랠리 킬게 랠리 킬게 모여봐 모여봐.
예.
다 모여봐. 다 모였어? 랠리 킨다 이거.
어, 모였어, 모였어. 얘, 얘, 얘 망치 있다.
예 확인 확인.
나 밑에 있어.
방면 녹여, 방면 녹여, 방면 녹여. 야, 빠질게.
저기 릴리킴.
네, 들어오는 거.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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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라인, 라인부터, 라인부터.
라인 라인 먼저 라인.
다 묶었어 다 묶었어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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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라인 먼저.
덮쳐, 덮쳐, 덮쳐.
나이스 나이스.
이거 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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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브리커, 브리커, 브리커.
나이스 나이스.
브리 먼저, 브리 먼저, 브리 먼저, 브리 먼저.
브리 필 브리 필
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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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 까비.
야, 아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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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타,
브리 필 브리 필 브리컷 브리컷.
앞서 정리하자 이거.
그다음 자리야 자리야.
덮쳐, 덮쳐, 얘들아, 덮쳐, 덮쳐, 덮쳐.
이거 다 모여봐.
자리야 잡아야 자리야 잡아야 돼.
랠리 랠리 또 돌았어. 랠리 또 돌았어.
자리야 자리야 필.
너무 나가지 말고 너무 나가지 말고.
나 케어 좀, 나 케어 좀. 라인 케어 좀, 라인 케어 좀.
오케이,
이속 끼고 빠져.
빼, 빼, 얘들아, 빼, 얘들아, 빼,
라인 필 라인 필.
빼자 뺍시다 뺍시다.
나 망치 또 있어, 망치 또 있어.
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.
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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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이거 그냥 이거 이- 이거 한타 일어나면 랠리
막탄 막탄 막탄이야.
네,
킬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무조건 라인, 라인 부좋아.
어, 망했다, 망했다.
무조건 라인 부좋아.
나 매트릭스 관리 좀 할게요.
우리 아타 케어 해주고.
라인 먼저 라인 먼저. 브리 부좋아.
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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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
브리 필 브리 필.
라인 라인 방면 라인 방면.
진짜 라인 궁 돌았을 것 같은데.
라인 필. 컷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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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라인 커, 라인 커, 라인 커.
아, 못 먹었다.
막았어, 자폭 막았어.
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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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묶었어 묶었어 묶었어.
누웠어, 누웠어, 누웠어. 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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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송하나, 송하나, 송하나.
디바, 디바,
잘 가.
오케이, 나이스.
nice.